고이 이천구 년 삼월 이십구 번 문제 함께 풀어볼게요. 자, A를 풀기 앞서서 단어 뜻을 정리해 볼까요? 자, collect 뭐지? 뭔가를 모으다라는 뜻이죠. 우리 우표를 모으다 이럴 때 collect stamps 이렇게 쓰죠. 그리고 correct는 바로잡다, 고치다라는 표현이에요. 여기서 보면 어, 지금 이 사람이 천 프랑을 모았대. 그의 친구로부터. 근데 뭐 하기 위해서? 그 모로코의 상인들을 돕기 위해서야. 선생님, 근데 입에서 지금 답이 나왔어. 돈을 모으는 거죠. 그래서 correct로 고르면 되고요. correct는 바로잡다라는 표현에서 지금 맞지가 않죠. 자, 우리 한번 모, 모금하다, 돈을 모으다라는 표현 같은 거 한번 해볼까요? raise fund 또는 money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B번이요. 어, 그가 도착하자마자 그는 갔어. 그 엄청난 최고의 레스토랑으로 갔다? 그리고 제출했어요. 뭐를 제출? 뭔가 냈습니다. 뭐를 냈냐면요. 어떤 걸 냈을까? 일반적인 팁, 굉장히 후한 팁, 후한 팁이죠. 그래서 generous. 자, 같은 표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후한, liberal 또는 lavish. 자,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는 일반적인 아니겠죠. general. 자, 그리고 C번 한번 볼게요. C번에서는 어, 그는 알았습니다. that 이하를. 그 최고의 지금 이 사람이 뭐에 대한 돈을 투자 어, 내고 있지? 어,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 이 사람이 후한 팁을 주고 그러고 있잖아. 그래서 여기서 instrument, 얘는 악기니까 갑자기 생뚱맞죠. 안 되고요. investment, 방금 선생님이 얘기한 투자라는 뜻에서 적합합니다. 자, 의미를 잘 파악하시고요. 단어가 자체가 어려운 단어는 특히 없었어요. 근데 동의어가 또 뭐가 있는지 한번 정리하면서 선생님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